다이어트 하신 분은 밥 안 먹고 요거만 한 접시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저는 늘 다이어트 합니다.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늘 제가 청경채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 다 좋아하시죠? 굉장히 흔한 채소이기도 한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청경채 요리하는 거. 오늘은 또 제가 또 맛있는 청경채볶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일단 청경채, 저는 청경채 좀 굵직굵직 하더라고요. 5개 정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마늘, 또 여경할 때 웬만하면 또 마늘 넣죠. 그리고 청경채 혼자만 볶아도 되는데 돼지고기 한쪽 삼겹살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같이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막 대가리 부분 자르잖아요. 오늘은 대가리를 자르지 않고, 대가리 맞죠? 머리라고 안 하죠, 청경채는. 네. 그냥 이렇게 큰 거는 4등분으로 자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뿌리 부분이 굉장히 맛있는데 우리 다 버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버리지 않고 이렇게 4등분 한 입 크기로, 이거는 굵은 거는 6등분.
해주죠. 잘라서.
중국 가면 이거 다 같이 먹거든요. 뿌리 부분도 굉장히 맛있어요. 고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마침 이게 있어가지고 다진 고기 하셔도 되고 그냥 이런 고기 약간만 하셔도 됩니다. 돼지고기, 네, 썰어 놓고 이제 마늘도 다져야 되겠죠? 다져도 되고 그냥 편으로 썰어도 되고. 오늘은 제가 기분이 좀 나네요. 마늘이 한 방에 다져집니다. 네, 이러면 바로 재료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리는 아직 완성이 안 됐죠. 그러면 이제 그 재료 다 썰어지면 얘를 먼저 데칠 거예요. 끓는 물에. 청경채는 왜냐 그냥 볶으면 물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먼저 살짝 데치면 이 안에 수분을 좀 빼줍니다. 데치는 시간은 좀 애매하긴 하죠. 왜냐면 화력이나 양에 따라 다르니까 보통 한 10초, 20초 정도 데치시면 돼요. 물론 끓는 물에서 넣으셔야 되죠. 끓는 상태에서. 제가 말하는 동안 한 10초 정도 지났죠. 그러면 바로 건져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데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이제 볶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고기가 들어가니까 한 3큰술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고기와 마늘을 같이 볶아줍니다. 고기 익을 때까지 볶으면 되죠. 살짝 이것도 얼마 안 걸려요. 10초, 20초 보면 잘게 썰었으니까 고기가 금방 익잖아요. 그죠? 그리고 양념은 청주, 간장, 굴소스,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살짝 볶았죠? 청주 한 큰술 넣고, 이제 데쳐서 물기 뺀 청채도 같이 넣고 볶아주는데, 근데 양념을 바로 하세요. 얘는 오래 볶을 필요 없어요. 간장 하나, 굴소스 하나, 바로 볶아주시면 돼요. 자, 얼마 정도까지 볶으냐? 이미 청채도 다 데친 거고 고기도 익은 거잖아요. 그래서 양념이 골고루 섞일 때까지만 볶아주면 돼요. 얼마 정도 볶아줘야 섞을 것 같아요? 한 20초, 30초만 볶아주면 섞여지겠죠. 네. 양념이 골고루 뱄으면 이제 마무리로 참기름 약간만 넣고 바로 접시에 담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청채볶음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파란 채소를 볶는 걸 다 좋아합니다. 자, 국물이 나오는데 이 국물은 좀 보기가 안 좋다 그러면 물전분을 살짝 풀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물전분 안 풀고 최대한 쉽게 그냥 바로 담을게요. 네, 청채볶음 고기가 약간 들어간, 네, 완성됐습니다. 자, 맛있는 청채볶음 또 완성이 됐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고기를 살짝 넣었어요. 그래서 더 맛있겠죠. 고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청채만 볶아도 됩니다. 저는 고기를 쓰니까 고기랑 같이 먹겠습니다.
이거 다이어트 하신 분은 밥 안 먹고 요거만 한 접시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저는 늘 다이어트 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뭐 내가 볶아서 그런 건 아니지만 완전 맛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맛있게 볶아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laughs> 자, 잘 보셨으면 아시죠, 여러분? 네, 좋아요, 구독 잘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